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플로키 오랜만에 여러분들 제가 좀 대박 정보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정리를 좀 해놨는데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바이낸스 일봉상 차트입니다. 뭐 업비트, 빗썸 하고 계시는 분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일봉 제가 지금 보시면은 플로키의 거래대금이 또 여기 이 바이낸스에 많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좀 거래대금이 높게 터지는 곳에서 굉장히 또 정확하게 이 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차트로 보는 겁니다. 업비트, 빗썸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일봉은 똑같이 생겼어요. 자, 그렇지만 가격에 조금 이제 차이 때문에 이걸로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좀 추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는 어디에요? 지금 여기 이전에 의미 있는 구간을 잘 지켜주면서 지금 요 구간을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저 지지되었던 이런 저항이 되었던 이런 가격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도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상승이 나올 때 무댕이라든지 고트라든지 이런 밈코인의 순환 섹터가 이루어지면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어 제가 플로키 정말 여러분들 중요한 어 내용 가져왔고 여기서 엄청나게 지금 일봉상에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항상 거래대금은 이 세력의 신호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지금 플로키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는 그냥 지금 보면은 전체적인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고 돌려주고 있죠. 가격을 이제 돌려주고 있잖아요. 거래량 터져주면서. 그래서 적어도 박스 구간, 이제 상승 구간으로 먹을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이 하락 추세선에서 다시 한번 변곡점 타점에 놓여 있기 때문에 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 포인트의 자리에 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뭐 제 영상 보고 가시는 분들 어 또 선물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는데요. 자, 다시 한번 어디까지, 자, 여기 이전에 고점까지, 자, 보시면은 뭐 빗썸 업비트 일봉으로 비교하고 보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똑같으니까요. 그래서 이전 고점까지 해가지고 이거 여러분들 어 그냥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지금부터 하더라도 다시 한번 여기 고점까지 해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 타점 나오는데 여기에 여러분들 십 퍼센트가 적은 게 아닙니다. 선물로 진행하시는 분들 십 퍼센트 이거 굉장히 좋은 포인트거든요. 여러분들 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고, 그리고 요게 이제 달성이 되면은 여러분들 앞으로가 중요한 정보가 되겠는데 요 수익률은 그냥 세력의 과자 부스러기쯤 되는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코인업계 종사하다가 보면은 여러분들 정말 놀랄 만한 정보를 많이 듣습니다. 이거. 자, 그래서 이 정보에 여러분들 세력들의 중기, 장기 목표가 대박 낼 수 있는 정보고요. 아, 제가 봐도 정말 어, 이런 게 있나 놀랄 정도로 대박 정보니까요. 저와 함께 대박 기회 잡으실 분들은 이 정보 손에 넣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계속 여러분들 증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로 같은 경우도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오 일 전에, 요때부터 오 일 전이죠. 이 상승이 나오고 나서 오 일 전 영상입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오 일 전 영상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 봉으로부터 해서 자, 여기네요. 유월 이십팔 일이죠. 유월 십팔 일 날 제가 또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이런 것들도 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나중에 사칠오육사 이거 여러분들 돌파합니다. 이거 달성합니다. 대형. 자, 사칠오육사 돌파합니다. 달성합니다. 말씀드렸고요. 그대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트세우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트세우스 막시무스도 일 차 타점 백오십칠 원 요거 돌파한다, 어, 달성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어, 칠월, 칠월 이일 영상이었죠. 칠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고 칠월 삼일 날 여러분들 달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추가 상승이 나올 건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로 엄청난 관점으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시장에서는 진짜 매수 버튼 누르지 않는 이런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들은요, 사람처럼 사고 팔지 않아요. 어, 프로그램, 알고리즘, 수백억 규모의 자동 매매 시스템으로 시장을 흔들고 유동성을 만들어내는 주체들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그 흐름을 눈앞에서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이걸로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걸 말이 아니라 증거로 보여드리고 있죠. 자, 영상을 보신 분들 진짜 문자 폭주하고 있습니다. 왜 이걸 이제 알았을까? 이제 진짜 나만 알고 싶다라는 메시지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까지 알 수 없던 구조를 지금 보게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흐름들 우리는 실제 매매로 검증을 내고 있습니다. 이걸 실력이라고 부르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정보 아무에게나 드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세력들의 물량, 이 물량을 쥐고 있기 때문에 흩어질 수 있는 어, 치명적인 정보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한 코인에 너무 많은 유입이 생기면 세력의 방향이 꺾이는 상황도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선착순 딱 이십 분에게만 이 정보 자료 전달해 드리고 있어요. 함께 수익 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지금 보고 계시는 어, 코인명, 지금 이제 내가 클릭해서 들어온 이 코인명 간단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디서 들어갔는지, 어디서 팔았는지 모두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죠. 지금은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닙니다. 함께 수익을 낼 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선착순 딱 이십 분입니다. 그리고 소통방 참여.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 어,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브이아이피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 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저때 들어갈 걸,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꾼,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 문자 보내는 사람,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